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라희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예. 이 라희를 하나님 뜻대로 양육하고 교육해서 훌륭한 하나님의 딸로 키우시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아버지가 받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됐습니다. 자, 사랑하는 다현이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원하십니까? 이제 사랑하는 다현이를 하나님 뜻대로 양육하고 교육하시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아멘.
받으십시오. 사랑하는 혜원이를 하나님께 드리시기를 원하십니까? 예. 이제 혜원이를 하나님 뜻대로 바르게 양육하고 교육시키시겠습니까? 예, 고맙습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네. 네. 봉헌 증서, 이름 이라희, 생년월일 2009년 7월 1일생, 아버지 이준열, 어머니 김정아. 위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의 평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12월 28일 성남중앙교회 집례자 최명규, 가정봉사회장 조경자. 꽃다발 안 드립니까?
꽃다발 여기 아니 다 끝나면 돼요.
예. 끝나고?
예, 예.
예. 잠깐 끝나고.
봉헌증서 한다현 2010년 4월 22일생, 아버지 한덕호, 어머니 박빛나라. 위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의 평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12월 18일 성남중앙교회 이하동문.
아멘.
봉헌증서 이혜원 2010년 3월 6일생, 아버지 이흥재, 어머니 김영교. 위의 어린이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의 평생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봉헌하였으므로 이 증서를 드립니다. 12월 18일 성남중앙교회 이하동문. 자, 이제 꽃다발 드리세요. 네.
목사님 드리세요.
잠깐 드리고.
이게. 아멘. 네.
자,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사랑하는 가정 위에 주님께서 귀한 축복으로 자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주님, 오늘 이 사랑하는 자녀들을 주님께 봉헌했습니다. 주님, 사랑스러운 자녀들을 품에 안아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귀한 가정에 다시 이 아이를 위탁하셨습니다. 아이를 위탁받은 우리 사랑하는 부모님들, 또 우리 할머니들, 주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 뜻대로 잘 양육하고 교육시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성장해서 이 교회의 기둥이 되고 빛을 비추이는 하나님의 자녀로 성장케 하여 주시옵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이 자녀들로 말미암아 가정이 더욱 화목하고 웃음꽃이 피어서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더욱더 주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믿음의 가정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들어서서 인사할 때 우리 축복하는 마음으로 환영하는 마음으로 큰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인사하세요.
찬미가.